오, 처음 본 고양이가 왔습니다. 네, 블랙이에요, 블랙이. 뭐야 이게? <laughs> 아니, 이게 처음 봤는데 이렇게, 어휴, 이렇게 앉으시고. 안녕하세요. 인사 좀 하시죠. 블랙이라고 합니다. 아직 애기 고양이 같아요. 네. 골골송을 부르고 있습니다, 지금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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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이렇게 안기고 싶은 거예요? 네. 야옹, 귀여워. 사람을 무척 좋아하는구나. 어떡해. <laughs> 아이고, 장난꾸러기네. 오, 다 장난치네. 사람한테 안기는 걸 무척 좋아하네.